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생리와 관련된 여성 호르몬 문제, 갑상선 질환은 피로나 전신 대사와 관련된 갑상선 호르몬 문제. 그냥 보기엔 서로 전혀 다른 질환처럼 보이죠. 하지만 임상에서는 이 둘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체온, 대사, 에너지 생산, 호르몬 리듬을 조절하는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이 불안정해지면 뇌, 난소축도 함께 흔들리면서 배란 지연, 생리주기 변화, 난포 성장 불규칙, 이렇게 다낭성 난소증후군과 비슷한 패턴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실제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여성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처럼 배란 장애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으면 인슐린 저항성, 체중 증가, 만성 염증 반응이 잘 생기는데 이 변화들이 갑상선 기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갑상선 검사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경계치로 올라가 있거나 갑상선 항체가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질환의 증상도 겹치는 부분 때문에 더 헷갈리는데요. 두 질환 모두 피로감, 체중 변화, 배란 지연, 생리불순 이런 증상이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다낭성 때문인지 갑상선 때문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아주 많아서 생리불순, 피로감, 체중 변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있다면 두 질환을 함께 꼭 확인해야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갑상선과 난소를 분리해서 보기보다 몸 전체의 기혈 순환, 체온 조절, 대사균형, 스트레스 시스템이 한 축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냉증과 순환 개선, 인슐린 저항성 완화, 스트레스 상황의 조절, 호르몬 리듬 안정과 같은 치료가 두 질환을 동시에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임상에서도 다낭성과 갑상선 이상이 있는 분들이 이러한 치료로 생리 패턴이 안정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다낭성과 갑상선 질환은 전혀 다른 병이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 질환이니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한 접근 방법입니다.